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주식 계좌, 여러분의 노후 자산, 그리고 대한민국 자본시장의 생존과 직결되는 이재명 정부의 세제 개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정부는 최근 증권거래세를 올리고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을 대폭 낮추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언론이 제대로 다루지 않는 본질과 맥락을 낱낱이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정부, 왜 증권거래세를 올렸는가? 먼저 증권거래세 문제부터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주식 매도 시 부과되는 증권거래세는 0.15%입니다. 이를 0.2%로 인상하겠다는 것이 이번 정부 세제 개편안의 핵심입니다. 언뜻 보면 0.05%포인트 인상, 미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주식 매도 시마다 자동으로 떼어가는 통행세입니다. 손해보고 팔아도 내야 하고 단타든 장투든 가리지 않고 뜯어갑니다. 세금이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민망한 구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미국은 어떻습니까? 미국은 증권거래세가 아예 없습니다. 대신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부과하는 아주 미미한 수수료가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100만 달러당 8달러, 0.0008% 수준입니다. 그런데 2024년에는 이마저도 0%로 낮췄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SEC 예산이 충분하니까 굳이 투자자들에게서 돈을 더 걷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결국 이재명 정부의 0.2% 거래세는 미국의 250배입니다. 이걸 보고도 미국 주식시장과 한국 주식시장이 공정 경쟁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는 더 심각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대주주 양도소득세 과세 기준을 10억 원에서 50억 원으로 올렸습니다. 왜일까요? 매년 연말마다 벌어지는 대주주 회피 매도 때문이었습니다. 대주주로 지정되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니까 12월만 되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보유 주식을 일시적으로 처분해버립니다. 그러면 매년 말마다 주가가 폭락하는 물량 폭탄이 발생하고 그 피해는 장기 투자자와 개미들에게 전가됩니다. 그래서 기준을 50억 원으로 높여서 시장을 안정시키려 했던 건데 이재명 정부는 이걸 다시 10억 원으로 내리겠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윤석열 정부가 한 거니까 되돌리자. 이게 진짜 이유 아닙니까? 시장 안정, 투자자 보호, 그런 건 관심 없고 정권 바뀌었으니 되돌리기 정치에 몰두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정부 관계자는 50억 원으로 높였는데도 매도량은 오히려 증가했다고 말합니다. 그건 아주 단편적인 통계 해석에 불과합니다. 시장의 심리, 신뢰, 불확실성 회피 같은 복합적 요인을 무시한 정치적 궤변일 뿐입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세제 개편안이 발표된 7월 31일 코스피는 4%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즉각 행동에 나섰습니다. 국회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대주주 양도세 기준 하향 반대 청원이 올라왔고 불과 나흘 만에 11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았습니다. 청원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도세는 회피가 가능한 법안이다. 세금 회피 물량이 나오면 주가는 하락할 수밖에 없다. 미국과 한국 세금이 같다면 누가 국장을 하겠느냐? 10억 원 기준이면 대부분 7억 8억 원부터 미리 팔아버린다. 돈을 많이 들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세금을 내야 하느냐? 이래서 국장을 버리고 미국 주식으로 간다. 이건 단순한 세금 문제가 아닙니다. 정치가 시장의 신뢰를 배반하고 있다는 절규입니다. 정책을 주도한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더불어민주당 진성준 정책위의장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진성준 의장은 나는 주식 투자를 해본 적이 없다고 당당히 말했지만 그의 아들은 미국 주식에 투자해 40% 수익을 올렸습니다. 인튜이티브 서지컬, 애플, ADM 같은 미국 대표 우량주를 보유 중이죠. 반면 그의 배우자는 국내 주식을 보유했지만 20% 손실을 봤다고 합니다. 정책을 만들면서도 본인은 주식시장 바닥을 모르고 가족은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게 과연 상식적인 상황입니까? 네티즌들은 말합니다. 진짜 국장 말아먹고 미국으로 도망칠 생각이냐? 미리 아들에게 국장 빼라고 말해준 거 아니야? 국장은 안 하고 부동산과 미국 주식만. 이 모든 비판이 단지 감정적인 반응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대한민국 금융정책을 설계하는 자들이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른다는 분노의 목소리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주식시장과 자본시장에 대해 본질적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세금 올리고 규제만 하면 부자 증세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본시장은 그런 단순한 논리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국의 주식 보유자 중 92%가 1200만 원 이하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양도세 대상조차 되지 않으며 오히려 거래세로 손해만 봅니다. 이런 구조에서 거래세를 인상하고 대주주 기준까지 낮추면 중산층과 개미 투자자들이 가장 먼저 시장을 떠납니다. 결국 자본시장의 기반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혼란의 중심에는 정치가 시장을 통제하려는 오만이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했던 일이라면 무조건 반대하는 반사적 사고, 미국처럼 실용적이고 시장 친화적인 모델은 철저히 무시하는 구시대적 시선, 그리고 주식은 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이 앉아서 자본시장 정책을 설계하는 현실. 이래놓고 왜 한국 주식에는 돈이 안 몰리느냐고 묻는다면 그건 어불성설입니다. 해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정치가 시장을 신뢰하지 않으면 시장도 정치를 떠난다. 이 간단한 진리를 이제 이재명 정부가 깨달아야 할 때입니다. 감사합니다.